4, 3, 2, 1.
에이.
공격을 시작합니다.
오.
아, 야, 시작하자마자 자냐?
자리야,
라인 안 보인다.
얘 방 안에 있나? 이거 방 안에 있는지 체크 좀.
밀어놨어.
밀었는데?
이 라인 잡고 가죠.
와, 이거 뭐 지금 말이 안 되는데?
예.
야, 방벽 없다, 밀자. 아, 우리 힐 밴 많다.
네, 힐 밴 많아요.
디바팡 디바팡 들어가자 이거.
나이스. 이속. 라인필. 하.
우리 아나랑 없다.
우리 힐러 두 명 없어서 거점 먹고 갈게요.
저희 하나 없어요, 근데.
예.
줄기 나 죽어가는데 힐 안 줘?
아니, 저도 죽었잖아요.
날 살렸으면 딜 살았을 거 아니야.
그건 맞아.
한번 맞아주실래요, 라인님? Thank you thank you.
나노
아, 힐 밴.
이거 자리야님 뭐 맞아줄 때 얘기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초월 있어요.
나이스 망치인데?
여기 뒤에 디바다요. 어?
어? 쏘리. <laughs>
어?
우리 피 관리해야 돼.
나이스 살았다. 아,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라인까지. 나이스. 좋다. 왼쪽에 야타.
야타 개피, 야타 개피. 왼쪽에 야타 혼자.
아이고, 우리
뭐야 너.
왼쪽에 야타 고립이야.
자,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아, 주방, 씨.
주방 없어요.
자살하나? 아니네.
이거 앞으로 당길게요. 우리 자리야 자막 빠졌는데 잊어보는 게 아니에요.
이속이에요?
나이스.
오, 나이스.
어우, 루시 잘한다.
나 타개피.
오. 이거 유튜브 각인가, 이거?
마지막 메카 없다. 푸시하자 이거 들어가자 이거.
아, 난 항상 각이지.
<laughs>
한번 맞아주실래요?
아니 망치 올 때 됐는데.
얘 방벽 없다.
해변인데 치고 들어가서 이거.
초월 있어요.
안 돼.
나이스.
쏘리, 쏘리.
아이고. 이거 해볼 만한가?
아, 자리야 이게 안 죽어?
라인 잡으면
왜 이거 뺐다가 가도 될 거. 안 되면 자리야님 뽕으로 살려드릴 것 같아. 안 되면.
나도 나.
아유, 죽었대.
오케이 오케이.
이거 우리 루시우다?
자라펜 자라펜.
요, 이거 유튜브 각이다.
좋다 좋다 좋다.
네, 나이스.
<laughs>
이 템플 땡길게요. 성원에까지.
뭐야? 루시우 뭐야?
야타필.
라인도 잡아야 될 것 같아. 이게 그냥 이거 방으로 올라오고도 나쁘지 않아.
디바 도착? 우리 자리야 켜, 자리야 켜.
어, 뭐야.
뭐야, 거기까지 가.
아타로 땡기고 있어요. 우리 하나 땡기고 있어요.
지나갔어.
천천히. 우리 하나 땡기는 거.
오케이, 오케이.
왔어요. 야, 왜 이렇게 아파?
주방 있어요.
나노 돼요, 나노 돼요.
초월 있어.
나노 라인 왜 이러죠?
디발벤이야 뒤에.
상대 디바이벤.
아, 못 가가지고. 아, 힐 밴.
아이고, 힐 밴.
어, 우리 힐 밴 많다. 빼야 될 것 같아.
자, 우리 라인 못 살릴 때? 자리 한 살리자.
이속, 이속.
나이스.
힘들.
어, 내 거다.
오, 이거 걸었네? 바로 돌진 받을게요. 오, 잔다.
루시필, 루시필.
어, 잠깐만, 나 진짜.
루시우 컷이야?
죽어.
아이고, 나이스 디바.
어, 살았다. <laughs> 약하게 죽었네.
아, 쟤네 둘 없어.
오케이.
우리 자리 케어줘요.
힐 밴 빠졌어요?
딜라인 하이벤, 딜라인 하이벤.
네, 주방도 빠졌어.
1점 딜라인 하이벤, 딜라인 하이벤. 라인 치자.
집 앞에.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오른쪽 자리야.
루시우?
왼쪽 라인.
나이스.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나쁘지 않은데요, 그거.
예, 화이팅.
적의 공격까지 30초.
다시 갔다 와야겠다.
응? 라인님 왜? 어디가? 라인님 어디가?
<clears throat> 아, 재밌는 거 알아봐요.
몰랐네, 그거.
5, 4, 3, 2, 1.
화이팅, 화이팅.
공격이 시작됩니다.
오, 뭐 잔다. 이거 잔다.
수면 빠져.
수면 빠짐.
애들, 아이고.
이속.
오른쪽.
이쪽, 이쪽.
이속.
뭐, 또 앞에 자리야 있네.
들라인 치러 온다, 들라인 치러 온다. 들라인 치러 와요.
내가 봐줄게.
나이스 좋아. 이거 애낄게.
예.
애끼죠, 애끼죠.
어?
왜?
애끼, 이렇게 붙어버렸네.
쏘리, 쏘리.
깜짝이야.
나도 고체.
아니, 힐 밴 좋았다.
아, 힐 밴 막히.
이속.
아이씨, 뭐야. 오른쪽 티가.
저 물려요.
들어와, 들어와.
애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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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끼지. 진짜 애끼 이번에. 어,
아끼지 말고 앞으로 와, 이씨.
아, 뭐야, 우리 앞에 다 땡겼네?
저쪽 수면 빠졌어요. 이 영망치 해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그로만 살짝 끌었어요.
케어 가능.
오케이, 오케이. 정치할 준비됐어.
뭐야, 왜 라인이 왜 올라?
우린, 우리 라인.
까비?
아.
들어가는 줄 알았다.
아, 야, 안 뺄게요. 뺄게요.
왜, 안 땡겨도 될 것 같아.
이속, 이속.
자탄 저기 걸면 힐 밴 가능.
계속 이속.
야, 동민아, 가봐. 오케이.
나 이거 하고 싶은데 내 메탈 아예 아니다.
여기서 영망치.
이거 라인님 너무 좀 애매 아니야 그거?
아, 오케이, 오케이.
상대 자탄 와요, 자탄.
라인님.
예,
아니, 이제 와야 돼.
그거 안 돼요.
됐어. 성공했다.
성공했지만, 우리 아나가
빼면서 할게요. 오케이.
힐 밴 주지, 힐 밴 주지, 힐 밴 주지, 힐 밴 막아야 돼요.
오른쪽.
오른쪽이요? 옹이죠. 아이고, 죄송해요.
아,
아이고.
야, 못 살림.
갈려가지고.
야타 컷.
까비.
저를 수비용 잡혔어요.
까비 까비.
와, 나 야타랑 아나 죽이고 왔는데?
<laughs> 나이스 루시우.
나이스, 나이스.
아, 디바 없어요. 디바, 오, 라인님 조금만 빠져세요.
네, 저 여기서 이제 해줄게요.
앞에 막아도 돼. 문 막아도 돼, 문.
오케이. 문에다 볼게요.
이제 들어간다.
여기, 여기, 여기서 먹죠, 라인.
나노 가요.
일로, 일로. 여기서 막아요. 예.
아이고, 비트 썼어요.
아, 나, 아, 야타 물려, 야타 물려.
야타 케어줘.
라인 개패.
이속.
어, 한다. 아이고.
계단 쪽에 뭐 들어갔지 않나?
괜찮아, 괜찮아. 디바공원.
빠질게요. 빠지고 자자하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이속.
어우, 돌진 너무 깊게.
오, 야, 야. 이걸 세우네. 뺏길게요.
애껴요, 애껴요. 제가 재우겠습니다. 어우. 네, 루시우님, 저 재우시면 어떡해요. 아, 죽이시면 어떡해요.
잠깐만, 라인이 거기 혼자.
저 자요,
오,
어.
님들.
오, 야, 야. 맞돌이에요, 일단. 오, 힐.
이속, 이속.
제발. 하고 싶어. 어, 쭉 빼야 될 것 같아. 방벽 관리가 안 돼서.
쟤네 방벽 없다.
걸어.
나이스.
계속 이속이야, 계속 이속이야.
빼면서 라인 힐 좀 할만한데. 어휴, 방벽 깨져요, 이제.
발판 참, 거의.
방벽 깨졌어요.
쟤네도 없어, 쟤네도 없어. 계속 이속.
오케이, 일게요. 돌진.
나이스 맛집인데? 초월 잘 켰네.
크게 펴야지.
빼죠?
네, 뺄게요.
잘리겠다, 이거.
쟤를 초월 뺐어요, 일단.
디바공원.
초월 있어요?
오케이. 먼저 이거 자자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힐 한 번만 주세요.
힐 키고 있어.
네.
아비.
빠지면서 그거 해줄래? 오, 너무 멀잖아.
뭐, 초월 안 살려.
뭐, 밀었는데, 어이구.
주먹.
네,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주먹.
야, 이 송하나, 나이스.
오, 앞에, 앞에. 안 되나? 오케이, 안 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빼, 빼, 빼. 안 돼, 안 돼.
뺄게요.
빠진다, 빠진다.
수면 빠짐.
남은 시간
전에 공원 타임 이제.
오, 야, 아파라. 막았어요? 오, 자리야 졌다. 까비. 힐베이.
아낄 거야,
초월 뺐다.
아,
헐.
이속, 이속.
아이고, 나 잘렸어.
그래, 로딩이요.
어이로. 이건 빼야겠다.
자폭을 좋았어.
여기서 할게요, 천천히.
라인 위험하지 않아?
어? 가요?
아이고. 우리 하나 떨어졌어.
막탄 가자, 막탄.
와, 씨. 이기자.
아니, 루시우님.
<laughs> 아이, 루시우님.
어이가 없네.
일단 이거 왼쪽에서 돌 거예요.
얘들 다리 공 쏠 때, 하면 돼. 이러면,
되나 이거?
괜찮아?
나이스.
뒤에 라인.
아,
뭐야, 이거?
아, 까비.
어이구, 누가 끼웠어, 이거. 우리 트랙 케어.
너무 할만한데?
다리 한번 보면
쉣.
이거 이긴 거 아니에요, 근데?
할만한데?
빼야 될 것 같아.
우리
아마.
아니야,
라인 케어 안 되나?
아니야, 할만, 저 나이스.
해줄게, 해줄게, 케어줄게, 케어줄게.
나이스, 이걸?
힐 밴.
아니, 힐 밴인데?
실뱅이.
안 돼.
아, 저 정민 해봐. 내가 케어할게. 정민 케어해봐. 케어할게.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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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아, 빨리.
아, 디바, 제발, 디바.
아,
아, 이거 아나가 너무 프리 힐이라 안 된다.
나 빠지기도 그랬어.
일단 꼬인 거 없거든요, 저거.
우리 라테 라인 있고. 계속 빠지고.
그 라인 왼쪽 안에 숨어 있는 것 같아요. 아까 망치 여기 튀어나온 거 보이네.
저 망치 보이는데? <laughs> 망치 보이는데, 저기.
웃기네.
<laughs> 망치 보이는데 저거 뭐 하는 거야?
네, 숨어 있는 거 보이는데? <laughs> 어우, 야,
아.
어, 누웠다.
라인 밀어놨어. 어, 라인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오래.
어우, 이거 죄송해요. 아, 배 아팠는데. 이거 밀어가지고.
나이스. 할만한데?
우리 다이아님만 총으로 살리면 될 것 같아요.
나이스 망치.
바로,
아이고, 아.
야, 싹 다 넣었다, 이거. 아, 막았네, 이거 막았네.
나이스.
망치.
아니야, 아니야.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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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긴장해.
아, 이거.
나이스.
호이.
굿자.
GRAY님.
하, 이걸 힐을 안 줘?
<laughs>
<laughs>
최고의 플레이.
오, 나이스 루시. 오. 오. 뭐야.